말씀은 시편 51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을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게 하옵소서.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 앞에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 순전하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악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으므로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눈보다 내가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는 여러분에게 죄를 사해 주라고 말씀하시므로 어떻게 죄를 사해 줍니까 하고 하나님께 여쭤봤을 때 이사야 1장 18절 말씀과 지금 말씀 봉독해드린 말씀 시편 51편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도받는 여러분에게 그 마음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뱀이며 용이며 모든 짐승들이며 각양각색의 벌레며 귀신이며 다 죽여버려 주시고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맑게 씻기시고 깨끗게 해주셔서 마귀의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으로 정직한 영으로 영을 넣어주셔서 여러분을 새롭게 해주는 그 과정을 저는 봅니다. 보고 믿고 기도받는 자들에게는 제가 날마다 여러분을 씻깁니다. 저는 기도만 드릴 뿐이에요. 씻기신 분은 성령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이름과 아멘으로 능력으로 여러분에게 씻김받고 죄사함을 해주십니다. 내일도 복된 주일, 제가 날마다 주일마다 여러분 죄를 먼저 씻기고 예복을 빨아주고 죄에서 건져주시고 맑은 물로 목욕을 씻기고 그리고 예배가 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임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일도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